네, 안녕하세요. 실전투자대회 상위 3프로 스티브입니다. 지금 함께 설명해 드릴 종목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 두나무죠. 두나무 관련주 TS인베스트먼트에 관해서 실전 거래를 한 내역을 보고 어디서 매수 매도를 했는지, 3월선 매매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하던 주가가 오늘 좀 쉬어갔죠. 3일선에 닿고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매수를 하고 청산을 하고 나왔고요. 분봉 차트 보면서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는 15분 차트고요. 제가 매매 전략을 짤 때 이렇게 선을 그어 놓은 거 보이시죠? 8,300원에 사야겠다. 이렇게 선을 그었어요. 여기서 매수를 했던 거죠. 여기 아랫부분 8,300원입니다. 그리고 5% 이상 수익이 나면 자동 청산이 되라 라고 설정을 해 두었는데요. 그게 8,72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지점에서 5% 수익이 나고 오늘 매매는 완료됐고요. 요 화면은 오늘 매매한 거래 내역이 나오는 화면이고요. 4.79 수수료 감안하면 5% 정도 수익이 났고요. 요렇게 옆으로 돌려보면 매입 가격이 나오죠. 이전 매입가. 자, 요렇게 보시면 여기 있네요. 여기에 보면 금일 매수 가격 8,300원 TS인베스트먼트, 그리고 옆으로 돌려보면 매도 가격 여기에 8,720원, 이렇게 매매가 완료되었습니다. 요거는 일지 차트입니다. 일지 차트의 일봉이고요. 매매 마크 조회 버튼을 누르면 매매한 내역이 나오겠죠. 요렇게, 야, 저렇게 보이시나요? 자, 오늘 꼬리를 잡는데 성공했다는 거죠. 꼬리를 잡아서 상승했을 때 팔았다는 겁니다. 분차트 하러 한번 볼게요. 세부적으로. 예, 요렇게 보시면 3분봉 차트에 매매 마크 조회 버튼을 누르면 매수한 가격과 매도한 가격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오늘 일봉상의 3일선을 노렸던 거고요. 거기서 5% 정도 수익이 나면 자동 청산이 되게 세팅을 해 두었는데 그게 실현이 된 거죠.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유동성 공급이 많이 되는 핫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 관련주들이 모두 두나무라는 기업이 미국 증권시장의 상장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호재성 뉴스와 함께 여기에 있는 관련주들 모두가 동시에 한 번에 급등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두나무가 만든 업비트라는 회사 암호화폐 거래소가 있고요. 요것과 관련된 영상은 지금 보이는 이 영상에 세부적으로 관련 종목에 대한 뉴스와 해설들을 넣어놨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여기에 연루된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이 종목들은 모두 매매가 가능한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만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어느 지점에서 살지 그리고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팔지에 대한 자기만의 매매 전략이 있어야 해요. 이런 매매 전략을 여러 번 짜보는 것만이 자기의 실력을 늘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짜는 매매 전략과 여러분들이 짜는 매매 전략을 한번 비교해 보면서 그리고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들을 이제 서로 비교해 보면서 이 공부하는 어떤 자료로 활용했으면 합니다. 이렇게 제 유튜브 영상에는 매매 전략을 짜고 실제로 매매한 내역을 올리고 그리고 이 영상이 길지가 않아요. 짧게 짧게 광고 없이 어떤 정확한 해설 그리고 세부적이고 핵심적인 해설만 담아놨기 때문에 알림 버튼 눌러 놓으면 제가 업로드하는 그 순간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